자, 그 4형식이 불가능한 3형식 동사. 이제 제목이 그거예요. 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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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을 말하다 동사예요. 그러니까 이 동사들은 사람이 나오면 무조건 오답인 그런 동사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 SES 기억하시죠? 자, 시작. Say 그리고 explain 그리고 suggest, 그렇죠? 자, 그리고 in the undo 있죠. 자, 시작. Introduce 그리고 describe 그리고 announce가 있죠. 자, 그리고 또 뭐도 있어요? CPA도 있죠. 자, 고백하다, 자백하다 C confess 그리고 pronounce 그리고 마지막 인정하다 admit가 되는 거야. 그렇죠? 얘들이 내용을 말하는 동사예요. 내용. 그래서 이 친구들은 사람이 나오는 순간 오답이야. Somebody something. 사람이 나온 순간 오답이에요. 사람한테 말하다가 아니야. 사람한테 말하다는 그 옛날에 썼던 teleconfer죠. Tell, remind, convince, persuade, notify, warn 걔네들이죠. 얘들은 사람을 앞에 두고 있는 에너지가 아니에요. 내용을 말하는 에너지예요. 그래서 something이라는 내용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거를 사람한테 말하고 싶다 그럴 때는 something to somebody가 되는 거야. 아시겠죠? To somebody. 자, 근데 만약에 to somebody가 앞으로 빠졌다. 그럴 땐 something의 길이가 어떤 거야? 긴 거야. 그렇죠? 긴 거야. 그래서 to somebody 하고 긴 something. 자, 긴 something이 뭐지? 명사에 전치사구가 붙는다거나 아니면 that 주어 동사 이런 거 그냥 눈으로 봤을 때 긴 something 있죠. 걔들은 뒤로 빼주시면 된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뭐야? 사람이 나오면 무조건 틀렸어. 그럼 사람 앞에다가 뭘 쓴다? 이렇게 to를 쓴다는 거야. 알겠죠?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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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To. 그래서 이 친구들은 무조건 3형식 동사, 목적어로 내용이 말하는 그 나오는 동사들이고 그리고.